드ᆞ컴TECH입니다. 예, 좀 늦은 시간에 되게 실방을 또 하게 됐습니다. 오늘은 긴급히 내일 그 비행 약속이 있어서 배터리를 급히 지금 충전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 또 이런 또 배터리 충전기가 급하게 급속 충전기가 있다는 것을 제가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오늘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현재 제가 사용하고 있는 배터리 급속 충전기는 여기 보시면 사제입니다. 사제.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샀고요. 예, 로보틱스 EVO2 전용으로 해서 나오는 급속 충전기고, 이게 보시면 뒤쪽에 보시면 이렇게 그 총 세 가닥의 선이 파워 전원선이 되어 있고요. 각각 배터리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동시 충전이 가능합니다. 1시간 반 정도면 충전이 100% 완료됩니다. 그 밑에는 보면 USB 되어 있죠. 이거는 여기 보면 송신기에 동시 충전이 됩니다. 지금 현재 아까 한 70 몇 프로였는데 금방 되네요. 97%. 이렇게 해서 한 1시간 반 정도면 충전이 완료됩니다. 보통 충전이 완료되면 저기 밑 아래 보면 색깔이 보면 저기 빨간색에서 녹색으로 바뀝니다. 그럼 충전이 완료되는 거고요. 지금 한 충전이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한 20분 밖에 안 됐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게 거의 한 20% 밖에 안 남았었거든요, 배터리들이. 근데 현재 보면은 거의 한 3, 40% 정도 벌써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고, 이게 지금 3, 40% 정도 충전이 될 때는 굉장히 뜨겁습니다. 이 손을 만지면 될 정도는 아닌데 굉장히 이렇게 열이 많이 올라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여름에는 이 선풍기를 좀 이렇게 해주는 게 좋습니다. 쿨링 효과가 있으니까. 지금은 이제 겨울, 이제 날씨가 좀 이제 추워지다 보니까 요 뭐 선풍기는 안 해도 되는데, 지금도 만지면 뜨끈뜨끈합니다. 요거 좀 이제 기간이 지나면, 시간이 좀 지나면 이 배터리가 이제 어느 정도 한 40% 이상 되면 이 뭐 이렇게 좀 히팅도 조금 줄어들고요. 온도도 좀 떨어집니다. 예, 그렇게 됩니다. 보통 한 1시간 반 정도 되니까 이게 충전이 완료되더라고요. 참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적극 추천하고요. 그리고 지금 보면 송신기는 거의 배터리 충전이 거의 다 됐습니다. 조금 있으면 이제 삑삑 하면서 뜰 것 같네요. 몇 프로 남았죠? 지금 98%입니다. 예, 곧 이제 완료가 될 것 같네요. 송신기는 한 2, 30분 만에 그냥 풀로 충전이 다 되는 것 같습니다. 물론 뭐 잔량이 좀 남아 있어서 그런 부분인데, 완전히 완전 소모되고 난 다음이라도 보통 1시간 안에 충전이 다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오늘 후기, 이렇게 제품 후기에 대해서 급하게 실방으로 남기게 됐습니다. 자, 좋은 밤 되십시오.